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
하나님은 사랑할 자를 사랑하시고 구원할 자를 구원하시고 축복할 자를 축복하십니다. 왜 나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왜 내게 축복하지 않습니까? 라고 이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사랑받을 자가 있고 복받을 자가 있고 높임을 받을 자가 있고 하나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으로 인하여 살릴 자 살리시는, 구속할 자 구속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지서는 뭐지요? 우리가 지금까지 막 선지서 보면서 은혜 많이 받으셨죠? 안 받으신 분만 있네. 선지서를 보면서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선지서가 뭐냐면, 선지서는 경고죠. 망한다. 그 얘기 한마디로 말하면 무슨 얘기냐면 망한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망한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돌아오면 다시 산다. 그거의 선지서예요. 그럼 말라기서는 지금 구약성경 마지막 장이와 마지막 책인데, 이 말라기서를 잘 들으면 말라기서는 이렇게 또 증언하기도 해요. 설교하기도 해요. 물질이 마른 사람은 말라기서를 잘 들으면 물질이 회복이 되고요. 신앙이 마른 사람은 말라기서를 잘 들으면 신앙이 회복이 되기도 하고요. 여러분, 마른 사람이 하나님의 말라기서 마지막 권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이 뭐죠? 하나님은 믿는 자들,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어김없이 끝까지 사랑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전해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말라기서, 말라기서, 말라기서는 말라기를 통해서 썼는데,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는 뜻이 뭐냐? 하나님의 전령, 하나님의 사자라는 뜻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보낸 사람, 하나님이 말라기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주시는 말씀을 우리들에게 듣게 되는데, 오늘 또 경고로 나오잖아요. 첫 번째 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번 일 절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예.
경고를 주시는 거지요. 그러면 경고만 있는 게 아니고 경고를 주시는 이유는 뭐지요? 우리들을 다시 살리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거기 전제에 있는 거지요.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전제가 있는 거지요. 격려의 말씀이 거기 포함되어 있는 거지요. 말라기서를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뭐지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진짜 사랑하시는데 너희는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짜 하나님을 섬기느냐? 거기에 오늘 그 말씀을 질문을 던지지 않습니까? 나는 너희들을 지극히 지금까지 사랑했고 앞으로도 사랑할 것이고 계속해서 이와 같이 영원히 사랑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이야기하죠? 언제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우리도 그럴 수 있죠. 하나님 저를 언제 축복하셨습니까? 언제 사랑하셨습니까? 언제 하나님이 나를 구속, 구원하여 주셨습니까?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고 구속함을 받지 아니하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자격 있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나온 게 됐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에 구원의 감격에 의해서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고요. 환난이 와도 고난이 와도 시험이 와도 주님은 또 건져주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어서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그 칠십 년 동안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만들잖아요. 만들어. 때가 찰 때까지 만들어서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광야를 건져가면서 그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저들을 그렇게 보호해 주셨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을 해서 이제 다 돌아오지 않습니까? 돌아와서 첫 번째 성전을 건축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신앙을 재건하게 되죠. 에스라를 통해서 신앙을 재건하게 되고, 세 번째는 어떻게 느헤미야 선지자 삼 차 돌아와 가지고 성벽을 건축해서 완벽하게 어떻게 한다고요? 예루살렘의 성을 재건하게 되지요. 그러므로 이와 같이 이제 하나님 앞에 잘 섬길 수 있는 이제 기회가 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비씨 사백육십 년이면 이제 다 포로로 돌아와서 나라를 건설하고 성전을 재건하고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고 이, 이 하나님을 섬기고 진짜 섬겼을까요? 말라기 쭉 보면은 세 가지가 특징이 나오는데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이겁니다. 어떤 거요? 판에 박힌 제사의식에 빠져버리는 거죠. 오늘날로 무슨 얘기냐면 예배는 드려요. 기도는 해요. 근데 그때뿐이에요. 교회 밖에 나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삶이 전혀 안 바뀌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물 가지고 구약시대에 제물 가져서 죄를 씻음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물 가져가서 씻고 돌아가서 또 죄 짓고 제물 가지고 와서 또 이와 같이 제사는 드리고 난 다음에 교회 문 밖에 나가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안 살고 세상 사람들의 별반 다를 게 없이 살아가는 얘기가 쭉 또 다음에 전개가 되지 않습니까? 판에 박힌 제사의식. 두 번째는 어떤 것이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냐면 영적인 게으름이지요. 세 번째는 영적인 무관심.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영적인 일에 대해서 말씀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누구신가 연구하고 배우고 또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려고 하는 일에는 굉장히 무관심하죠. 굉장히 게으르죠. 그런데 우리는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늘 기도하고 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들으니까 우리의 신앙이 어떻게 된다고요? 척 처져 있는 게 아니라 또 일어나게 되고 다시 힘을 얻게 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와 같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려고 얼마나 부단히 노력을 하는지 몰라요. 우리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다시 영적인 게으름과 영적인 나태함과 영적인 무관심에서 팍 깨어나서 깨어서 일어나서 하나님이 정말 여기까지 우리를 사랑, 이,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진짜 우리를 사랑하셨고 하나님이 내게 이와 같이 축복하셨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신앙, 이런 신앙으로 우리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회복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의 뭐냐면 완벽하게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시고 사랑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판에 박힌 제사의식에 젖었고 영적인 게으름과 나태함에 빠졌고 영적인 일에는 무관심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하죠? 나는 너를 전심으로 사랑했는데 너희들은 어떠냐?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 절 말씀 다 같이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삼 절 미워하였으며 거기까지요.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셨는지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걸 느끼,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입으로 그렇게 얘기했을까요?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그냥 거부하는 것을 느끼는, 일부러 거부했을까요? 그들의 행위를 보면 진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감격하거나 감동을 받았거나 은혜가 깊이 빠져있는 모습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보면 제사의식이 어떻게 된다고요? 형식에 빠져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예배 드려도 형식적으로 드리고 마지못해서 드리고 예배 드렸다 이게 해치우는 그런 예배, 그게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 그 예배 한 시간, 그 예배 한 시간을 통해서 새 힘을 얻고 어떤 것도 이기고 큰 일도 감당하고.
아멘.
아, 예배 시간에 은혜를 못 받으면 믿음의 행동이 안 나오는 거잖아요. 은혜를 받으면 내가 손에 쥐어진 것이 없는데도 괜히 막 힘이 생기고요, 기쁨이 충만해지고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자기 자신이 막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스스로가 느끼게 되지 않습니까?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습니까? 여러분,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그리고 그들이 돌아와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이 기회 이 자체만 보고도 얼마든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그렇게 죄로 인해서 무너졌던 이 이와 같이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예배할 수 있다는 그 자체만 가지고도 하나님이 얼마만큼 지극히 사랑하셨고 그냥 이와 같이 한 게 아닌 것을 분명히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 우리를 언제 사랑했습니까? 그 뒤에 내려가면 온전한 것 가지고 오지도 아니고 제물도 가지고 오지 않고 쓰, 그 여러 개 눈이 먼 것도 갖고 와갖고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채세했습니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 앞에 졸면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나 예배 드렸습니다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그것은.
그건 아니죠. 그리고 예배 드렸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형식에 빠져있는 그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영적으로는 다 죽어가지고, 영적으로는 죽어가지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모습으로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모습, 우리들에게 경고로 주고 또 교훈으로 주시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잘 받으면 우리들에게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을 하잖아요. 나는 야곱을 사랑했고 에서를 미워했다라고 하는 것은 신, 뭘, 뭘 얘기할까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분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어떻게 이루시는지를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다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 어떻게 해요? 주권적으로. 하나님 저를 사랑해 주세요. 하나님 저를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저를 좀 높여주세요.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에 복종하는 게 정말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에 내가 무조건 아멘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언제 사랑했습니까? 사랑은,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사랑 아니면 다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인간 존재잖아요. 그래서 에덴에서 이미 아담에 의해서 다 타락한 이런 백성들이 된 거지요. 죄로 다 물들었던 거예요. 그러면 인간은 끊임없이 어떻게 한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돼보려고 하는 타락한 인간의 본성은 누가 되려고? 내 자신 스스로가 하나님 되려고 사는 거지요. 사는 거지요. 하나님 돼보려고 하나님. 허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하죠? 한번, 한번 읽겠습니다. 사 절 말씀이요. 사 절 시작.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그 다음에 계속이요. 시작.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는 백성이라 할 것이며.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도전하는 거지요. 그렇죠? 그게 바로 인간의 바벨탑 아니겠습니까? 네, 바벨탑, 지식의 바벨탑, 물질의 바벨탑, 응? 세상 권력의 바벨탑. 끊임없이 이와 같이 올라가서 끊임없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고 인간의 끊임없이 이와 같이 도전하는 것은 바로 인간의 바벨탑을 쌓아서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심판을 면치 못하는 그런 존재로 전락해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피조물과 창조주의 하나님과의 구분이 뭐죠? 바로 선악과입니다. 먹지 말라, 먹는다는 정녕 죽는다. 그래도 그것을 먹고야 마는 거죠. 왜요? 하나님 된다 하니까. 그래서 그렇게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 다 멸망의 길로 가지만 하나님이 손 써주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구속자를 보내주지 아니하시고 구원자를 보내주시지 않는다면 인간 모두는 다 멸망이지요. 진멸당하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가 그 가운데서 구속함을 받았으니 이 감격이 회복이 돼야 되는데 이 은혜가 우리가 깨달아질 때에 다윗은 뭐라고 하죠? 죄를 짓고 났을 때에 하나님, 내가 구속의 은혜, 그 구원함의 은혜, 야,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정직한 영이 새롭게, 그리고 내 안에 뭐가 떠나지 아니하고 주의 성신이, 주의 신이 떠나지 아니하도록 나를 꼭 붙들어 주옵소서. 이렇게 늘 기도하지 않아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구속함을 받지 못했던 그런 사람이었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속해 주신 그 은혜를 날마다 감격하면서 하나님 예배 때에 이, 이같이 나 같은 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사랑을 느끼며 살아간다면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끝없는 용서와 기다림. 우리는 하나님의 끝없는 용서와 기다림이 있어서 우리는 여기까지 살아왔습니다. 이런 끝없는 용서와 사랑이 우리에게 있으면 사탄 원수 마귀들이 우리를 장난칠 수가 없고 넘어뜨릴 수가 없고 다시 세워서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길 수 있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야 마지막 말라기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구속하신 그 사랑의 힘을 입어서 예배 때마다 감격과 감동이 있고 영적 무관심과 나태함에서 다시 깨어나고 또 깨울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